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혜성교회 온라인 주일 가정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이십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정케 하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이서 일 장 칠 절입니다. 요한이서 일 장 칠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니. 아멘. 우리가 오늘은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요한이서 이단을 주의하라, 요한이서 이단을 주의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공부하겠습니다. 안쪽에 내용을 보시면 우선 첫째, 명칭입니다. 요한이서는 헬라어로 볼 때 이요한누 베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편지란 그런 뜻입니다. 요한이 보낸 두 번째 편지. 요한 이서의 저자는 요한 일서와 마찬가지로 사도 요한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 서, 요한계시록을 다 같은 사람이 썼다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영어로 볼 때는 세컨 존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우리말로는 요한, 사람 이름에다가 두 번째 이라는 뜻과 편지 서자를 붙여서 요한 이서, 요한이 보낸 두 번째 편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대략 시대는 주후 팔십에서 구십 년대 사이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아, 요한 이서에서 장로인 나는 이렇게 자신을 밝히는 것으로 보아서 자신을 잘 아는 일정한 관계에 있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지금 수신자로 되어 있는 부녀와 그의 자녀들이라고 하는 내용이 등장하는데 이건 실제로 한 가정을 특정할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모든 성도들을 다 이렇게 표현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요한 이서의 배경으로 볼 때 당시에 순회 사역자들에 대한 사역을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에 이렇게 숙박업소에 머무르지 않고 순회 사역자들은 성도들의 가정에 머무르게 되었는데, 순회 사역자들 중에 무엇보다 일반적으로 기쁨으로 이런 자들을 잘 영접하는 것이 참 교회 안의 아름다운 모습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때에 따라서는 이단들, 거짓 교사들도 순회 사역자 안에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을 매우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좋은 마음으로 대접하고 잠자리를 제공하고 식사를 제공하고 섬기는 게 필요하지만 무엇보다도 교회 안에서 이단들을 향해서 매우 조심해야 된다. 거짓 교사들이 같이 섞여 있다. 조심해라. 이런 뜻으로 요한 이서는 특별히 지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를 보시면 구조에 대한 것인데 한 장밖에 안 되기 때문에 둘로 절수로 나눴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사랑의 실천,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계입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게 성도 간의 사랑을 매우 강조합니다. 성도 간에 사랑하는 것이 요한 일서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의 중요한 표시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참된 진리는 참된 사랑과 함께 어우러진다는 걸 강조합니다. 그러나 그러면서 동시에 이러한 모든 사랑은 진리 안에서 사랑해야 된다고 하면서 어떤 복음에 대한 분명함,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는 동일한 사랑을 줄 수 없다고 하는 그 사랑을 믿기로 하여서 성도들을 미혹해야 하기 때문에 매우 조심해야 된다. 진리 안에서 우리가 사랑을 베풀어야 한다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를 보시면 주제에 대한 부분이 나옵니다. 주제의 첫 번째는 진리와 사랑은 함께 드러나야 한다 그랬습니다. 우리 전반부 말씀을 중심으로 볼 때는 진리를 붙잡고 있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는 사랑의 마음이 드러나야 한다. 진리가 있는데 사랑이 없다고 하면 매우 모순된 것이다. 우린 배운 대로 성도 안에 사랑을 잘 실천하는 것. 그래서 진리에 바르게 서 있을수록 사랑도 매우 풍성해져야 하고 그것이 종합적으로 볼 때 균형 갖춘 그러한 진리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 교훈을 놓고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그 초대교회 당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함께 많이 섞여 있는 중에는 대부분 좋은 어떻게 보면 정통 교리를 가르치기도 했지만 이단들이 섞여 있었다. 영지주의에 따라서 예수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부정하는 자들이 함께 침투하고 있을 때에 성도들은 이를 분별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복음에 대해서 분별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 십자가 사역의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인류를 대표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육체로 오신 것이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을 놓고 여기에 대해서 이를 부정하는 것, 이건 매우 위험한 것이기 때문에 어, 교훈을 놓고 분별할 수 있는, 신학적인 내용을 검증할 수 있는 이러한 실력이 매우 중요하고 필요하다는 걸 강조합니다. 세 번째를 보면 주 안에서 사랑해야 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보통 주 안에서 사랑한다는 말은 일반적으로 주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말을 좀 풀어서 볼 수 있죠. 우리가 부모님을 주 안에서 공경한다고 할 때는 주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한다. 믿음이 있기 때문에 더 우리가 남들 앞에 사랑을 베푼다, 그런 뜻이지만 오늘 요한 이서에서 말하는 주 안에서라는 말의 뜻은 복음의 테두리 안에서라는 뜻이 더 강합니다. 결국 하나님을 믿는 분명한 복음 안에 있어야지만 우리가 오늘 나그네들을 대접하고 섬기는 것이죠. 이단들과 함께 가까운 관계로 지내거나 함께 말을 섞거나 함께 어울리다가 보면 물들기 때문에 오늘 요한 이서에서는 주 안에서라는 원칙을 가지고 순회 사역자들을 잘 분별해야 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를 보시면 적용에 대한 부분입니다. 첫째, 믿음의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한다 그랬습니다. 전반부의 메시지와 같이 우리 안에 분명한 진리가 있을 때 다른 사람들을 향해 사랑하는 마음이 더 매일매일 우리에게 준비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믿음이 있는데 너무 차갑다. 믿음이 있는데 너무 까다롭다. 믿음이 있는데 너무 이기적이고 불평불만이 많다. 다시 이런 사람들은 그 믿음을 점검해야 한다는 것이죠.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우리 안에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은 분명하게 증거가 드러나는데 그 증거가 이웃들을 향해서 넉넉하고 푸근하고 사랑의 마음으로 보여줘야 한다. 우리의 심령을 날마다 사랑의 마음으로 기경해야 합니다. 내 마음 밭이 남들 앞에서 성도라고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남들 앞에 사랑하는 마음들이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너무 나는 좀 냉랭하지 않은가, 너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좀 남남처럼 대하지 않는가, 적극적인 사랑을 보여주는 게 내 믿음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증거가 됩니다. 두 번째를 보면 복음은 타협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결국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이 땅에 육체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뭐 그러지 않아도 상관이 없다는 식으로, 뭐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고 예수님의 죽으심을 아는데 꼭 육체로 오셨어야 됐는가, 뭐 이런 식으로 자꾸 타협하고 양보하다 보면 우리의 믿음의 근간이 흔들리게 됩니다. 사실 이단이라고 하는 말들은 끝에가 조금 다른 것이기 때문에 뭐 다른 것들 가지고 시비를 걸 수 있지만 예수님의 육체로 오신 것만큼은 절대로 시비를 걸 수 없는 특별한 것이기 때문에 복음은 타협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교회 문화나 교회 안에 많은 것들은 절충도 할 수 있고 양보도 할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 덜 중요한 것들도 참 많이 있지요. 그러나 복음에 대해서만큼은 매우 단호해야 된다. 복음에 대해서만큼은 분명해야 된다. 이 부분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주변의 많은 매체들을 대할 때 유튜브나 다른 교회 설교나 다른 많은 신학적인 내용들, 책들 보면서도 복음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분명한 중심을 잡고 있어야 됩니다. 다 좋은 것이 아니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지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섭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를 보면 사랑하되 진리를 잃지 않아야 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오늘 주 안에서 사랑한다는 말은 뭐냐면은 남들 앞에 사랑하는 마음을 일반적으로 품는 것 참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단들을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이단들과 함께 어울릴 수는 없습니다. 이단들은 우리에게 더 사랑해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넘어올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해야 되죠. 우리가 주 안에서 사랑한다는 것은 진리에 대한 부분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사람에게 잘하는 거, 칭찬받는 거, 인정받는 거 중요하지만 복음을 훼손하면서까지도 우리가 지경을 넓히는 건 옳지 않습니다. 우리가 더블유씨씨나 또한 다종교 사회에서 종교 다원주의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자꾸 부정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그렇게 하면 사람들은 우리에게 좀 뭐 틀이 넓다, 뭐 마음이 관대하다 칭찬할지 모르지만 진리를 훼손하면서까지도 누구를 사랑하고 복음을 양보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되 진리를 잃지 않아야 한다. 복음의 진리 안에서 모든 걸 분별하고 주체성을 가지고 우리가 사랑을 베풀어야 한다. 이런 분별력이 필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요한 이서 시대와 함께 오늘도 이단들이 매우 많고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사랑을 보여주되 진리 안에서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일 예배를 마치고 이 저녁에 온라인 주일 가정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단들이 득세하는 시대에 하나님 아버지 주 안에서 사랑하라고 하는 메시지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남들 앞에 관대하게 보이고 칭찬받고 인자하게 보이는 게 중요하지만 진리 안에서 이러한 분명한 울타리를 갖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단들과 하나님 아버지 분명한 복음을, 분명한 진리를 훼손하는 많은 사상들 앞에서 저희가 단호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귀를 바짝 세워서 분별력을 가지고 진리의 말씀을 옳게 간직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단들이 많아지고 다양한 방법으로 저희들을 유혹하는 시대에 분별력을 명확하게 갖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철저하게 붙들림 바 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해 주옵소서. 또 한 주간의 삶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한 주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